사실은 어 제가 이렇게 거꾸로 보면 굉장히 성공한 기업가로 되지만 어 저도 수없는 실패를 많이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 해외로 globalization 한다는 게 해외에 우리가 십칠 개국의 회사를 갖게 될 때는 우선 첫 번째 언어가 되는 사람이 우리가 필요하고 또 그 나라의 문화를 아는 사람이 필요하고 또 저희 계통의 어, 절삭공구를 이해하는 사람이 있어야 되는데 그렇지가 않기 때문에 그런 과정에서 정말 어, 잘못된 경영자도 만날 때도 있고 저희 와이프가 가끔 얘기할 때 아마 한 육칠백억 원은 해외에서 까먹지 않았나 이런 얘기를 할 정도로 사실 그 독일 기업도 하나 인수해서 바로 노사분규가 나고 이래가지고 우리가 포기한 적도 있고 이 불란서 제조업체도 저희가 실패를 해서 기계를 한 이 년 전에 다 중국 공장으로 옮겼고 제가 아까 얘기한 북아일랜드 공장도 그런 지원을 많이 받았지만 어 제가 그 지원 받은 다음에 정부에서 그 파이낸셜 그 파이낸셜 타임스에 저희 기사를 크게 세웠어요. 그랬더니 그 영국 절삭공구 협회가 들고 일어나고 유럽 절삭공구 협회가 들고 일어나 가지고 우리 와이지원처럼 강한 회사한테 그런 서포트를 해줬다고 들고 일어나서 불매운동이 일어나고 그리고 영국 쪽에서 판매에 굉장한 힘을 들은 데다가 구십육 년에 설립했는데 구십칠 년 후반기부터 아이엠에프는 그 불황을 맞아가지고 제가 가보지도 못하고 하는 바람에 거기서도 예기치 못하게 많은 손실을 보고 결국은 한 오 년 전에 중국으로 전부 기계를 옮겼습니다. 그래서 이 나름대로 실패도 굉장히 여러분들한테 설명은 안 했지만 많이 했다고 봅니다. 그리고 전 세계적으로는 어 저희가 그 end mill 분야에서는 세계 경쟁력 일 위의 생산량 일 위고요. 또 end mill뿐 아니라 다른 절삭 공구 분야에도 지금 계속 투자가 돼가고 있고요. 어, 그리고 지금 이 국가로 생산법인은 미국에 둘, 중국에 둘, 인도에 둘, 카나다, 독일, 일본, 터키에 저희가 공장을 갖고 있고 판매법인은 십칠 개국에 십칠, 열일곱 군데 판매법인을 갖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이천팔 년도에 일억 불 수출을 달성을 했고, 어, 저희가 이 한국 쪽에서만입니다. 그리고 내년에 저희가 목표가 이억 불입니다. 그리고 이천십사 년에 십억 불 매출 목표가 일조 목표인데 한국 쪽에서 저희가 그러니까 여기 한국에 있는 회사가 육천억을 할 거고 해외 쪽 회사가 사천억을 해서 우리가 일조 목표를 보고 있고 이천이십 년에 이조 목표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